우리는 오늘 대림절 넷째 주일 우리가 촛불을 켰습니다. 대림절 넷째 주일 촛불의 의미는 만남과 화해, 사랑의 촛불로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과의 그 만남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에 그 초점을 맞추고 같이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고린도서 13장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 사랑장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성경에서 가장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일서 4장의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기원이시고 하나님이 사랑의 시작이시고 하나님이 사랑의 근거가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7절에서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기원이며 본체이시기에 하나님 그 어떤 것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이를 쉽게 말하면 우리의 악이 하나님의 사랑을 줄어들게 하거나 우리의 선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 커지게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특별한 것은 그 사랑이 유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침반의 바늘이 항상 북쪽을 가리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품은 항상 사랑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말할 때는 사랑하는 단어에 일반적으로 정관사가 붙습니다. 그냥 사랑이 아니라 유일한 사랑이란 그런 뜻이죠. 유일한 사랑이라는 것은 너만 사랑해, 난 너밖에 없어, 이런 말이죠. 연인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그런 말이 너만 사랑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랑하는 연인이 나는 너를 사랑해, 그리고 옆집 영순이도 사랑해, 만약 이렇게 말한다면 이것은 유일한 사랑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유일한 사랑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 나는 너만을 사랑해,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사랑과는 완전히 다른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사랑은 수시로 변하는 사랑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변하거나 변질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한없이 좋았다고도 또 어때요? 어느 때는 한없이 싫어하는 게 우리들의 사랑의 모습입니다. 우리 누군가를 사랑할 때에 그 사람이 사랑할 만하고 사랑스러운 데가 있을 때에 우리는 그를 사랑합니다. 우리의 사랑은 늘 조건이 따라다니고 조건이 맞지 않으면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게 또 변하는 게 우리 인간들의 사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조건을 따라 사랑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냥 무조건적으로 난 너만 사랑해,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시죠. 오늘 말씀 10절에 보시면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이 자격이 있어서 조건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을까요? 로마서 다 같이 5장 8절 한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자격도 되지 않는데, 우리는 조건도 갖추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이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잃은 양 비유입니다. 여러분, 거기 누가복음 15장에 보시면 잃은 양을 누가 찾아 나서죠? 거기 성경에 보시면 어떤 사람이라고 표현된 주님이 찾아 나섭니다. 무리를 이탈하고 길을 잃어버린 그 양이 스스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일방적으로 잃어버린 양을 찾아 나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주인이 잃어버린 양을 언제까지 찾게 되어지죠? 찾을 때까지 찾게 되었습니다. 조금 찾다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잃은 양을 찾고 찾을 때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찾으시는 분, 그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잃은 양을 찾고는 어떻게 하죠? 주님은 잃은 양을 찾고 나서는 그 잃은 양을 몰고 돌아오시는 분이 아니라 잃은 양을 어깨에 메고 돌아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듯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사랑이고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고 따스한 그런 사랑으로 다가오신 분이 우리 주님의 사랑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한 사랑이고 조건이 없는 사랑인데, 여러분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여러분 나타나게 되어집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내 보이십니다. 우리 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여기 나오는 독생자라는 이 단어가 NIV 성경에는 오직 하나뿐인 아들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뿐인 아들이라는 이 말은 유일한 아들이고 가장 아끼는 아들이고 가장 소중히 여기는 그런 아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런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말을 들으면 그래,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셨지. 그리고 우리는 전혀 감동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이 본문을 읽을 때 정말 우리는 감동해야 되고 정말 우리는 놀라워해야 하고 우리는 정말로 감사해야 하는데 우리는 마음이 너무 무뎌져서 우리는 웬만한 것에도 웬만한 말씀을 읽을 때에도 우리는 놀라지도 않고 우리는 감동하지도 않고 그냥 무덤덤하게 스쳐 보낼 때가 많습니다. 어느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는 말 대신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100억을 통장에 입금하셨으니 라고 말씀하셨다면 아마도 모두가 더 놀라고 난리가 날 것이다. 우리는 100억이 아니라 10억만 통장에 입금되었다는 말만 들어도 아마도 독생자를 보냈다는 그 말보다 훨씬 더 우리는 감동하고 놀라고 어쩔 줄 몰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에 더 놀라하고 우리는 무엇에 더 감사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신 그 일에 더 놀라고 더 감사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더 놀라야 할 그 이유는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신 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보내셨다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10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들을 보내셨는데 여러분, 어떤 사람들에게 그 아들을 보내셨죠? 아주 착하고 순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나요? 아니죠.
영접하지도 않고 아주 못되고 오히려 침을 뱉고 오히려 조롱하고 오히려 채찍을 가하고 그리고 반역하고 끝내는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신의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저는 딸만 둘인데 만약에 제게 유아들이 있다면 저는 절대 이런 곳에 제 유아들을 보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우리 하나님은 아들을 보내면 그 아들이 어떻게 될 것을 다 아시고 그 아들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 아들이 이 땅에 보냄바 되어지면 이 땅 가운데서 버림바 되어지고 조롱받고 채찍에 맞고 종종 십자가에 달릴 것을 아시면서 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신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아들을 보낸, 그 독생자를 보낸 거기에 온전히 거기에 그대로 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아들을 보내면서 보내받은 그 아들이 이 땅 가운데 조롱받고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을 맞고 십자가에 달릴 줄 아시면서 왜 하나님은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우리가 아는 것은 1차적으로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측면으로 볼 때는 예수님이 아니고는 그 어떤 것으로도 저와 여러분을 살 수 없기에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것만이 유일한 방법이기에 하나님은 가장 아끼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것이 성탄이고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그 사랑, 하나님이 그 사랑 가지고 독생 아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믿는다면 우리 시간 다 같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한번 1절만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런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아멘. 여러분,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답니다. 그 놀라운 그 사랑이 여러분 지금 느껴지시나요? 하나님 이렇게 유일한 아들, 하나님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를 살리실 만큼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다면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은 단순히 어떤 개인적인 우리의 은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반드시 그 하나님의 사랑은 흘러가야만 합니다. 요한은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서로 사랑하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너희도 서로 사랑해, 그런 차원만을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은 이런 차원을 뛰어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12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케 되어지는 것, 그것은 어느 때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서 온전케 되어진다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어지고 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세상에 하나님을 나타내는 가장 강력한 도구는 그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페스탈로치라는 사람은 사람들이 서로 사랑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가까이 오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야기 하나 들려드립니다. 어떤 혼자 된 어머니에게 유아들이 있었는데, 그런데 이 어머니는 교양이 없어서 종종 유아들에게 욕을 하고 때리곤 했습니다. 그때마다 이 아들은 남의 어머니는 굉장히 아름답고 또 교양이 있고 착한데 왜 우리 어머니는 늘 저러실까?
그러면서 이 아들이 낙심하고 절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어지자 아들은 마음속에 차라리 저런 어머니라면 죽어버렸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그에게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이 아들이 친구를 통해서 교회에 가게 되었고 거기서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순간 이 아들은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지 깨닫게 되어졌고, 그리고 어머니 했던 그런 말들, 그런 행동들이 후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왔는데 어머니는 여전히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에게 욕을 하고 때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어머니가 그렇게 욕을 하고 때리고 하는데도 어머니가 전혀 밉지가 않고 어머니가 어떤 말을 해도 예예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늘 욕하고 때리던 그 어머니가 어느 순간에 서서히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 어머니가 나중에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을 통해서 온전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 가운데 나타나게 되어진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면 뭔가 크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하면 우리는 왠지 부담스럽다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 그렇게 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 하나님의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주 작은 것, 사소한 것 그 하나도 그것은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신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얼마든지 얼마든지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만 머물러 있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나를 통해서 작은 곳에도 흘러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저는 이번 성탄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의 소식이 많이 들려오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화 이야기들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해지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치고 그 땅에 평화 협정이 체결되는 그런 기쁜 소식이 우리 안에 들려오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북한의 김정은이 북한을 남한의 개방하기로 전격 발표했다는 그런 놀라운 소식이 이번 성탄절에 우리 가운데 들려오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런 놀라운 일들이 실제 성탄 전야에 일어났습니다. 1914년 1차 세계대전 당시에 세계대전이 시작된 지 4개월 정도 되었을 무렵에 서부 전선인 벨기에에서 영국군과 독일군이 서로 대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대치하면서 전투가 개시되어지며 서로에게 총과 포탄을 겨누고 육방전을 치렀던 그런 적과 적으로 만나는 그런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성탄 전야에 아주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이 그 전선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독일군이 참호에서 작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고 그리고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이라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또 다른 적군인 영국군들이 이 고요한 밤 거룩한 밤에 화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누가 말할 것도 없이 양측 병사들은 무기를 모두 다 내려놓고 참호에서 나와서 서로 악수를 하면서 성탄 인사를 나누고 작은 선물들을 서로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독일군 병사들과 영국군 병사들이 친선 축구 시합을 했습니다. 서부전선에 있었던 이런 자발적인 휴전은 그 후에도 계속되어져서 거의 한 달 동안 그 휴전이 이어졌습니다. 당시에 이 전선에 참여했던 영국군 이등병이었던 헨리 윌리엄스라는 그 병사가 그 당시 어머니에게 썼던 편지가 남아있는데 제가 그 편지 내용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저는 지금 참호에서 파이프 담배를 피우고 있어요. 이건 독일 담배예요. 그러면 어머니는 죄수나 포로의 담배겠지라고 하실 거예요. 아닙니다. 독일 병사가 자신의 참호에서 직접 갖다 준 것입니다. 어제 영국과 독일 병사들이 양측 참호 사이의 무인지대에서 만나 악수를 하고 선물을 교환했습니다. 성탄절 내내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정말 경이롭지 않습니까? 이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를 소재로 한 영화가 2005년도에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영화로 여러분 개봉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사랑입니다. 이게 하나님 주신 사랑이 사람을 통해서 흘러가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완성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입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또다시 이 땅 가운데 흘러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이번 성탄절에 그 사랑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